임야한티비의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no brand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거는 제가 사, 오 년 전에 하나 구입했던 건데 아주 잘 쓰고 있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도 한 개 더 사야지 생각했습니다. 뭐 딱히 더 필요해서라기보다는 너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하나를 더 쟁여놔야 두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고, 가격은 구천구백 원입니다. 특별히 민감도가 높고 그런 데는 쓰질 않고 저는 워드 작업 간단히 하고, 어, 웹서핑, 유튜브 검색 이런 게 주로 쓰고 있는 상품인데, 어, 키보드인데 뭐 만원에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듬직듬직한 키보드, 예, 아주 듬직듬직한 마우스 아주 추천을 해드립니다. 평상시에 사지를 못했던 거는 언제든지 필요, 어, 구입할 수 있겠지 하는 생각에 놔뒀는데, 최근에 그 이웃에 있는 이마트가 리모델링 하면서 이 키보드가 사라져 버려 가지고 불안한 마음이 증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별 당장에는 필요는 없지만 필요한 곳을 찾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구천구백 원입니다. 구천구백 원. 그리고 뜯어버리면은 교환 환불이 불가하다는 스티커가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구입하고 한 이 주 정도 집에 챙겨두었는데 오늘에서 이 작업을 해보, 하고, 어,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 제품마다 특성이 있고 장단점이 있겠지만 굳이 집에서 뭐 게임이나 그 민감한 작업을 하지 않는 분들은 요 이마트 no brand 참 좋습니다. 예. 안에는 아주 심플합니다. 맞습니다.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주는 게 고마울 수도 있습니다. 쓰레기 양도 줄이고. 키보드, 어, 오 년 전에 그 키보드하고 좀, 좀 차이가 나네요. 사 년 전에 키보드하고. 저는 약간 빨간색의 포인트가 있었는데 지금은 빨, 빨간색은 없고, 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위에 뭐가 하나 달렸습니다. 뭐 좀 더 좋은 업그레이드 된 거겠죠. 그리고 키보드 크기는 예전께 좀 작습니다. 판매자는 이마트인데 어휴, 칠 년이나 됐군요. 세월이 빨랐네. 이천이십일 년 구월달 됐고, 음, 음, 회사도 바뀌었네요. 신형은 동구안 향구 뭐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게 이천십오 년도 제조가 되었으니까 일 년간 유통기한 잡더라도 이천십육 년 칠월, 야, 이렇게 오래 써도 고장이 안 났습니다. 이거는 무게감은 이게 이쪽이 좀 좋은데 옛날 쓰던 게 좀 좋습니다. 키보드도 어, 전에보다 많은 원가 절감, 심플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역시 옛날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꼭 새 제품이 무게감은 비슷합니다. 무게는 이게 조금, 키보드는 무거운 게 좋은데 치는 느낌이 따닥따닥따닥 소-, 느낌이 좋아야 글 쓰는 일은 없지만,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만 원짜리 이거는 키보드, 키보드만큼 치는 그 끊고 맺는 느낌은 없지만 약간 고무에, 고무에 키보드를 친다는 느낌이 지울 수가 있군요. 음. 아, 약간 이게 지금 예전 게 키보드 키 터치감이 끊는 게 좋습니다. 예, 이게 끊는 게 좋네요.
아, 키보드가 가벼운 만큼 역시 키보드는 무거워야 된다는 어, 개인적 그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도 싼 맛에, 아니면 값을 조금 더 올리더라도 구천구백 원이라는 그 대-, 아, 가드라인을 안 지키더라도 몇백 원 더 비싸게 받더라도 좀 키보드를 좀 좋게 쳤으면 좋았을 텐데, 무겁게 했으면 좋았을 건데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그리고 이 동거리가 어디로 갔지? 동거리가 없네요. 동거리. 동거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동거리는 없군요. 키보드 뒤에 있나? 키보드 뒤에도 없는데. 동거리, 아, 동거리는 여기 배터리 케이스 옆에 있군요. 어쨌든 싼 맛에 가성비짱 이마트 no brand wireless 키보드 and 마우스 세트 적극 추천합니다. 필요하신 분만 사쓰시고 전매키로 충동 구매는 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피디입니다.